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한동훈 장관 관련한 논란이 계속 커지고 있는데요. 당장 본인은 추미애 전 장관한테 일개 장관 타령하더니 최강욱 의원의 지적에 대해선 일국 장관한테 막말하냐 이런 선택적 발언을 해서 보시다시피 엄청난 비판을 불러왔습니다. 본인이 그 자리에 앉으니 뱉은 말이 부메랑돼서 돌아오지 않냐, 핸드폰 비밀번호도 제대로 못 가면서 세상 다 가진 것처럼 행동하는 게 가짠탄 반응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눈치 없이 끼어든 친윤 스피커 진중권 씨도 있는데요. 진중권 씨가 지적을 하든 말든 이게 뭐라고 계속해서 언론이 받아쓰는지 모르겠는데 진중권 특유의 양비론을 펼치는 척하는 기술이 또 나왔습니다. 언론은 이렇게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도 비판을 제기했다고 표현하는데 저게 비판입니까? 이에 대해서 당연히 많은 지적이 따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무관심이 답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신데요. 저런 식으로 기사만 보는 분들 입장에선 아, 양쪽에다 쓴소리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에 그 민낯을 계속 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오늘 오전 단독으로 윤석열 대통령 측의 거짓말이 탄로났네요. 쉽게 말해 물난리가 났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한밤중 헬기 이동 방안을 검토했지만 주민들을 위해서 포기했다는 식으로 언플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아크로비스타 건물의 헬리포트에 대통령 전용 헬기가 이착륙할 수 없는 것으로 확인된 겁니다. 현행 건축법령상 그건 불가능하단 거고요. 소방청 공식 자료로 확인이 된 거죠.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이 거주하는 B동에는 헬리포트 자체가 없다고 하고요. 이러니 민주당 이동주 의원은 국가 안보에 심각한 구멍이라고 지적하며 현실이 이런데도 대통령실이 명백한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한덕수 총리 같은 경우엔 대통령 자택이 지하벙커 수준이라고 옹호하지 않았습니까? 애초에 이 자체가 얼토당토 않은 소리였고요. 이렇게 금방 탄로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대는 저 뻔뻔함 어지간히 좀 하라는 지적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윤희근 경찰청장은 김건희 씨 간담회 논란 관련해서 논란될 걸 예상 못했다 그러면서 쉴드치는 발언을 했다가 많은 경찰들의 분노까지 키운 상황입니다. 경찰들 입장에선 우리가 김건희 들러리냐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윤희근 경찰청장의 해명이 오히려 논란을 키운 셈입니다. 경찰 졸업생들을 들러리처럼 모아놓고 그냥 김건희 씨 시간 때우기용으로 간담회 한 거 아니냐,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란 말이냐, 대통령과 별개로 간담회까지 한 것은 부적절하다는 비판도 쏟아지고 있고요. 반드시 책임을 지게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만들 거다, 이런 각오를 다진 시민들의 반응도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덧붙여 윤희근 경찰청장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커져가고 있고요. 최근 민주당에선 김건희 특검법에 발의를 하기도 했죠. 민주당 김용민 의원이 이를 주도하며 각종 의혹, 위법 논란이 끊이질 않는데 정작 검찰에선 그런 위법 행위에 눈을 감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래서 후손들에게 법 앞에 평등을 지켰다고 설명하기 위해 반드시 통과시켜야 된다는 의지를 보였고요. 이에 많은 시민들도 특별법에 찬성한다, 대통령 부인이 저 모양인 건 개국 이래 처음 본다, 간만에 좋은 소식이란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김건희 논문 논란 관련해서 국민대 교수 69명이 성명을 발표하기도 했고요. 교수단체 13곳에선 김건희 논문은 우리가 검증하겠다, 추석 전에 결론 날 거다, 이렇게 당당하게 소신을 밝히는 분들도 계십니다.
게다가 국민대 비대위에 폭로까지 터졌는데요. 최근 비대위는 교수회 투표 전 회유성 메일이 전송됐다고 폭로한 겁니다. 홍성걸 교수회장, 이몽재 총장, 이석환 부총장의 회유를 지적한 거고요. 김건희 씨뿐만 아니라 국민대의 일부 비겁한 교수들에 대해서도 어마어마한 비판 여론이 들끓고 있죠. 절대로 이거 그냥 덮고 넘어갈 수 없는 차원이고요. 이런 와중에 민생 문제는 내팽개치고 대통령 관저 관련해서 계속 거기에 예산을 쓰고 시간을 쓰니까 많은 국민들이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 외부 노출을 차단하기 위한 경호, 보안상 조치를 보이고 있어서 이게 과하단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 중인 한남동 관저 쪽 창문이 여러 개가 폐쇄되거나 개조가 돼 있다는 것도 언론을 통해 전해졌고요. 조경수가 곳곳에 심어졌다는 증거 사진까지 공개됐습니다. 이렇게 전후 비교 사진이 대놓고 공개가 됐는데요. 멀쩡한 청와대 냅두고 저게 뭐하는 짓이냐? 국민 세금 낭비하고 뭘 바라는 건지 머리로 이해가 안 된다. 이런 지적에 많은 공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탁현민 전 비서관이 저런 윤석열 측의 만행을 따끔하게 꼬집었는데요. 탁현민 전 비서관의 일침을 마치 한혜진 씨를 비난하는 것처럼 몰아가는 중앙일보의 보도도 볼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분명히 밝혀둬야 할 부분이 있어서 이런 글을 남겼다는 겁니다. 핵심만 요약해보면 청와대라는 역사의 중요한 상징적 공간을 과반의 국민적 동의 없이 그냥 폐쇄한 건 무책임한 거란 거고요. 이건 역사적으로 단절을 시켜버렸다는 겁니다. 만약 미국 백악관에서 이런 짓을 저질렀다면 그게 가능하기나 했겠냐? 이런 비판도 하고 있고요. 문재인 정부 타령하는 건 팩트와도 맞지도 않다는 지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폐쇄는 절차, 과정, 기대 효과 모두 실패했단 거고요. 그 문제점이 벌써 의전, 경호 등 곳곳에서 터지고 있다는 얘기도 빠짐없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 광복절 경축식의 장소로 대통령 집무실 앞 마당을 썼는데 이것도 본인들의 당위를 설명하기 위한 수단이란 거고요. 이런 무리수로는 부정적 여론을 덮을 수도 없다는 거죠. 저렇게 단순 무식하게 폐쇄하고 땜빵식으로 건물을 꾸미고 날림으로 건물을 구성하고 검증 안 된 채 설비를 서두르고 그 값을 치르게 될 날이 올 거란 거고요. 윤석열 정부는 기회가 될 때마다 관람객 얘기하고 자랑하고 갑자기 공연을 벌이고 경제 효과를 들먹이는데 앞으로 저런 엄한 짓들을 더 하게 될 거라는 거죠. 과거 일본 사례까지 들며 지금 윤석열 정부가 얼마나 황당한 짓을 저지르고 있는 건지도 알기 쉽게 비유하고 있고요. 이와 동시에 첨부한 사진들을 보니 가슴이 먹먹해질 따름입니다. 많은 시민들도 이건 한혜진 씨에 대한 비난이 아닌데 얼핏 보면 그런 식으로 연결하는 건 잘못된 거란 지적도 이어지고 있고요. 나라가 한순간에 후지게 됐다. 반드시 책임질 날이 올 거다. 이런 여론도 계속해서 커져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게다가 욱일기 펄럭이는 일본 관함식에 우리 해군이 참가할까? 최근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일본에선 오늘 11월에 열리는 해상자위대 창설 70주년 관함식에 우리 해군을 초청했다 하고 심지어 우리 정부는 거기에 참가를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해상자위대기는 일본 제국주의의 상징이기도 해서 많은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이걸 긍정적으로 검토한다는 게 정상적인 외교입니까? 하루에도 어마어마한 소식들이 계속 터져서 복잡한데요. 알기 쉽고 간략하게 계속해서 추가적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